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제가 올해 땅콩이랑 고구마를 심었잖아요. 근데 아직 수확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먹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나 상태를 보려고 조금 캐서 삶아 먹어보려고요. 있을까요? <laughs> 요즘 땅콩을 무슨 동물이 와서 이렇게 좀 파먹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캐보고 싶은데, 아 진짜 잎이 무성해서 몰랐는데 이렇게 동물들이 판 자국들이 있네요. 에이 참. 자, 한번 캐볼까요? 아, 두발곡갱이 진짜 오랜만에 써보네요. 아, 참. 오, 있긴 있는데요? 땅콩이? 자, 어. 어. 우와, 여물었나? 땅콩이 있긴 있는데요. 속에 알맹이가 있을까? 어, 왠지 딱딱해. 와, 있어. 와, 꽉 찼어요. 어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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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땅콩. 아우, 갖고. 꽉 찼네. 우와, 일찍 심어서 그런가? 하나 먹어야죠. 음, 땅콩이 달리긴 달렸네요. 음, 와, 그 땅콩에 약간 비릿하면서 아시죠? 무슨 맛인지. 날, 날, 날 땅콩, 아유. <laughs> 음, 맛있다. 해야지. 와, 어머, 굼벵이 봐. 와, 굼벵이도 이걸 땅콩 먹고 있었어, 세상에. 저기 많네요. 일단은, 우와, 세상에, 어디가 끝이야? 어우, 어우. 자, 와, 많이 달렸네. 자, 이 안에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있다. 있어요, 이 안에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깨볼게요. 한 포기 캔 데서 이만큼 땄는데 한 포기 더 캐볼게요. 잡고 밑에부터. 으아, 으아. 우와, 와, 이 정도면 성공 아닌가요? 제가 땅콩 심고서 그 땅콩 주변 그 비닐 씌워놓은 거를 칼로 요렇게 도려줬었잖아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땅콩이 많이 달린다고 해서 했는데, 저는 비닐을 약간 도려준 땅콩이고요. 어, 제 동생이 게을러 가지고 그 작업을 안 했어요. 그거는 좀 어떤가 한번 캐볼래요. 지금 이 땅콩은 비닐을 안 도려준 땅콩이에요. 자, 한번 캐볼게요. 아, 자, 어머, 아, 이것도 많이 달렸는데요? 세상에. 어머, 이거 보세요. 비닐을 뚫고 들어가서 달렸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비닐 다 뚫고 <laughs> 들어갔어요. 아, 굳이 그거 안 해도 되네요. 세상에. 더 많이 달린 것 같은데요? 오히려? 와, 비닐을 세상에 그 뿌리가 다 뚫고 들어가네요. 괜히 고생하면서 비닐 뚫을 필요가 없네. 이제 고구마 캐러 왔어요. 고구마. 자, 여기다 심은 거 맞나? 이건가? 아, 이게 어디가 시작인 거야? 아이고, 어머, 아직도 없어? 아, 파리만 무성해. 어, 어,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네요, 끝이. 야! 이야, 줄기 대단하다, 진짜. 아우, 세상에. 아, 고구마 한 포기 줄기가 이렇게 대단해요? 세상에. 너무 줄기가 무성하네. 일단 저의 목적은 고구마를 캐는 거야. 살살 캐봐야겠다.
아, 없나? 왜 하나도 안 나오지? 어? 고구마가 없나? 어? 왜 이러지? 진짜 하나도 없는 건가? 아, 뭐야. 아, 고구마 하나도 없어. 왜 이래? 이럴 리가 없는데. 일단 하나 더 캐볼게요. 진짜 안 나올래나? 어? 있다! 와, 나왔어요. 하나밖에 없나봐. 근데, 아, 있다. 어머, 어떻게, 아, 제가 찍었어. 이게 고구마 캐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조그만 거 하나? 나왔다. 우와, 대박. 와, 하나에서 근데 요거밖에 없네? 진짜? 아, 아이고, 하나 더 캘래요. 나와야 되는데, 근데 하나 더 캘래요. 고구마 그래도 찌는 길에. 와, 있어, 있어, 있어요. 와, 진짜 살 빠지겠다, 씨. 너무 힘들어서. 우와. <laughs> 으아, 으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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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찍었어. 우와, 와, 또 있어. 와, 웬일이야. 와, 또 있어. 와, 아, 없어요 이제. 와, 이거 보세요. 세상에. 와, 고구마하고 땅콩. 이거면 실컷 먹죠. 아, 다행이다. 고구마가 나와서. 와, 고구마 캐다 죽겠어요. 너무 힘들어.
진짜 다이어트 하려면 일을 해야겠네요. 고구마 땅콩 캐면 살 쭉쭉 빠지겠어 진짜. 아휴, 얼른 가서 맛있게 쪄볼게요. 와, 손수 농사지은 고구마 땅콩 지금 삶았어요. 와, 진짜 신기해요, 영아들. 이거 솔직히 땅콩 모종 사다가 그냥 심어놓기만 했지 뭐 한 것도 없잖아요. 근데 땅콩이 그렇게 많이 달렸을 줄이야. 와, 이거 보세요. 속이, 속이 굉장히 실해요. 저는 땅콩이 지금 좀 이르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른 게 아닌가 봐요. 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음, 와, 너무 고소해요. 달짝지근하면서 고소해요. 와, 와, 진짜 땅콩 너무 실하지 않아요? 잘 여물었네요. 음, 너무 좋아. 저 땅콩 진짜 좋아하는데 볶은 거 말고 삶은 거요. 삶은 거 진짜 좋아해요, 저. 음. 와, 이게 꿈이야 생이야. 제가 직접 땅콩을 심어서 이렇게 먹다니. 와, 기다렸어. 땅콩 심고 나서 저는 칼로 비닐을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줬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더 잘 난다고 해가지고, 아니 땅콩이 더 많이 달린다고 해서 그렇게 한 건데, 사촌 동생은 그거를 조금 뭐랄까 게으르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어쨌든 못했어요. 시간이 없어서. 근데 아, 동생께 더 많이 달렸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신기한 거는 그 뿌리가 비닐을 뚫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밑에 땅콩이 다 달려있는 거 있죠. 보여, 보셨잖아요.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구멍 안 뚫어도 되겠어요. 저는 그거 구멍 뚫어주고 위에다가 이렇게 흙까지 올려준 거거든요. 북을 주면 뭐 더 많이 땅콩이 달린다고 해서 한 건데, 아, 솔직히 동생께 더 많이 달렸잖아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힘들게. 내년에는 잘 안 할래요. 음. 와, 땅콩 너무 뿌듯해. 저 이거 땅콩 캐면 다 냉동실에다가 보관했다가 그때그때 삶아 먹을 거예요. 와, 와, 이거 보이세요? 너무 폭신폭신해 보이죠? 밤고구마다. 이거 고구마 모종을 작은아버지가 주셨어요. 작은아버지네 고구마가 되게 많은데 작은아버지네는 그 모종을 사오질 않고 가지고 있는 고구마를 싹을 틔워서 그 싹으로다가 고구마를 또 심고 또 심고 해서 계속 그 종자를 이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 고구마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겨울에 가면 구워주셔갖고 먹어봤을 때. 그래서 저도 이거 달라고 해서 이거 심은 거예요. 음, 완전 꿀이야. 지금 캤잖아요. 지금 캤는데도 너무 달아요. 이 고구마 종자가 맛있는 거겠죠. 맛없는 고구마도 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음, 고구마랑 땅콩은 제가 작은아버지보다 더 먼저 먹네. <laughs> 항상 작은아버지가 먼저 수확을 하셨는데 오늘은 제가 먼저 해보네요. 음, 진짜 맛있다. 농산물 중에 땅콩이랑 고구마는 정말 효자예요. 왜냐면 심어만 놓으면 되잖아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Your words like little
물론 고라니가 이파리를 지금도 계속 뜯어먹고 있지만 고구마가 조금은 익었지요.
part of me thought it.
<laughs> 아, 맛있다.
Can't say that I was surprised.
진짜 멈출 수 없는 맛이네요.
Oh, oh,
아, 맛있어.
oh, oh.
내년에도 땅콩 꼭 심을 거예요.
I'm so
그나저나 제가 겨우 땅콩 세 포기, 고구마 세 포기 캔 건데 진짜 숨이 여기까지 차더라고요. 아, 농사일이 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 저거 심은 거 다 캐려면은 아, 힘들겠는데요, 진짜. <laughs>
back to the same old way.
날 잡아서 이제 캐야죠.
Yeah, I'm so
비가 와서 땅이 조금 질어 있어서 좀 마르는 대로 캐보도록 할 거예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뿌듯해.
feel good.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